약용식물이란 무엇일까요? 어, 여러 문헌을 찾아보면 약용식물이란 약으로 쓰이거나 약의 원료가 되는 식물, 인간이 먹거나 발라서 몸의 병이나 상처에 도움이 되는 식물, 또 어, 약초 등 다양한 말들이 있는데요. 모두 맞는 말이죠. 어, 이렇듯 약용식물은 원시사회부터 현재까지 어, 채취한 식물들을 그대로 섭취하거나 열을 가하거나 숙성하거나 햇빛에 말리는 어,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섭취하면서 인체에 어, 도움이 되는 식물 또는 피해를 주는 식물, 또 질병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는 식물 등으로 구분되었죠. 이렇게 오랜 경험을 통해 약용식물의 활용 방법이 발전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약용식물의 활용 방법은 경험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약용식물을 가공하는 것을 수치라고 하는데요. 어, 고대 사람들은 열매나 조개 등의 비린내 나는 것을 섭취하여 배탈이 나거나 질병에 걸리게 되는 것을 어, 불을 통해 굽거나 삶아서 복용하고, 또 장기간 보존과 발효를 통해 숙성시키는 등 어, 다양한 임상 경험을 통해 어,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어, 그리하여 약용식물의 치료 효과를 높이고 부작용을 줄이는 등 다양한 정리 단계를 거쳐서 어, 현재 수치법으로 발전되게 된 것입니다. 어, 그럼 수치의 목적은 어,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어, 약용식물을 약으로 조제 또는 제조를 간편하게 하고 재배, 채취, 운반과 보장, 보관 과정을 통해서 오염되어 있는 불순물을 깨끗하게 하며 어, 저장을 용이하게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복용하기 쉽게 하고 불필요한 성질을 제거하여 약을 순수하게 만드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이죠. 아, 그럼 수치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약용식물의 뿌리는 채취 후 물로 깨끗하게 세척해야죠. 뿌리에 묻어있는 광물성 협착물을 제거와 아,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죠. 어, 세정 방법은 어, 약용식물에 따라 세척하지 않고 어, 흙을 털어서 말린다든가, 또 칼로 깎는 방법을 사용한다든가 기타 다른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약용식물은 세정과 어, 건조와 가공, 어, 약용식물 자르기 및 포장 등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이죠. 어, 약용식물의 활용 방법은 우리 선조들이 취득한 경험방이라는 것을 꼭 잊지 말아 주십시오.